아, 또 이거 꺼내면 또 뭐 네가 김종국이냐 이 댓글 또 달릴 것 같은데. 아무리 막 외모도 멀끔하고 수려한 분이어도 갑자기 코털 하나 삐져나와 있거나 막 귀지 막 꽉 차 있고 손톱 막 엄청 길어 노랗고 그러면은 깨잖아요. 연애를 하시는 분들 필수템이라 생각합니다. 조금 여성스러운 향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게 포인트예요. 이 영상을 보시는 직장인분들, 학생분들 가방에 뭘 들고 다니시나요? 오늘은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할 때 사용을 했었고 지금도 미팅 다닐 때 혹은 해외 출장 다닐 때 자기 관리를 위해서 이 가방에 들고 다니는 아이템들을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아서 뭔가 좀 자기 관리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번 영상에도 좀 가성비 좋은 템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썼던 것들, 생각나는 것들을 최대한 많이 넣어봤어요. 그러니까 올해 좀 자기 관리를 좀 잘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컨텐츠에는 정말 엄청난 증정 이벤트가 있습니다. 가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영양제 소분 케이스. 제가 이제 회사 다닐 때부터 영양제를 엄청 많이 챙겨 먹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뭐 종합 비타민은 물론이고 간약, 루테인, 오메가쓰리, 프로폴리스, <laughs> 프로페시아 등등 이렇게 먹고 있어요. 프로페시아는 영양제는 아니죠. 아무튼 이제 이십 대 한 중반 정도부터 영양제를 보통 챙겨 드시죠. 근데 이게 특히 이제 뭐 출장 다니거나 이럴 때 이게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요일별로 소분할 수 있게 되어 있는 케이스입니다. 이게 보통 출장을 뭐 칠 일에서 열흘 정도 저도 가거든요. 근데 그 모든 약들을 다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것도 이제 매일매일 먹어야 되는 영양제가 있는 반면에 이소티논이나 이런 것들은 뭐 여름에는 일주일에 두 번, 겨울에는 뭐 이 주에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먹거든요. 그 요일별로 먹을 것들을 딱 소분해 놓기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아, 내가 약을 먹었나 <laughs> 헷갈리시거나 여행이나 출장 많이 다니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크리넥스 가습 마스크. 그러니까 요즘에 또 독감이 유행이잖아요. 제가 또 이제 한번 아프지 않았었습니까? 그래서 이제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데 특히 이제 사무실에서 일을 할 때나 촉촉함을 좀 유지해야 될 때, 그럴 때 이걸 씁니다. 해외 출장을 할 때 비행기에서 쓰기 시작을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마스크가 있고요. 이 안쪽에 이 패드를 넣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패드가 따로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물을 채워서 이 패드를 적신 다음에 이 마스크 안쪽에 넣어주는 거죠. 이게 별거 아닌데 진짜 좋아요. 목이 막 좀 칼칼하거나 사무실이 중앙난방인 경우에는 엄청 건조한 경우가 많잖아요. 그럴 때 쓰고 계시는 거 정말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되게 건조하고 감기가 이제 많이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라이브를 보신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제가 라이브를 하다가 코를 풀러가거나 좀 이런 경우들이 좀 왕왕 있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비염이 있는데 요걸 샀어요. 퓨어피스라는 브랜드의 먼지 안 나는 휴지예요. 휴지를 뽑아서 쓸 때 먼지가 막 쌓이는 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와, 이게 휴지가 생각보다 먼지가 되게 많이 나는구나 라는 걸 깨닫고 나서부터 이제 구매해서 쓰고 있는 여행용 티슈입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이제 먼지 알레르기 같은 게 있는 분들이 계신데 그렇게 좀 민감하신 분들이 쓰기에 되게 좋고, 보통 티슈보다 제가 느끼기에 조금 더 청결하고 피부에 자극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입가나 손이나 이렇게 좀 더 위생적으로 닦아야 하는 부분들을 닦을 때 되게 좋고, 저는 특히 이제 아기가 있으니까 아기와 함께 차에서 쓰기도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먼지에 민감하신 분들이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은 휴지 추천을 좀 드려봤고요.
다음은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이템입니다. 오늘도 제가 썼는데요. 손톱깎이 세트. 저는 진짜 해외 출장을 할 때 무조건 들고 다니는 거고, 실제로 회사 다닐 때도 항상 들고 다녔었어요. 쓰리세븐이라고 하죠. 칠칠칠이라고 써있는 made in Korea 제품인데, 뭐 저희 컨텐츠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손톱이 항상 깔끔한 편인데 이렇게 주먹을 쥐었을 때 혹은 타이핑을 할 때 거슬리기 시작하면 바로 깎아버리거든요. 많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좀 위생적인 거가 외적인 부분에서 가장 마이너스 되기 좋은 부분이라 생각을 해서 이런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막 외모도 멀끔하고 수려한 분이어도 갑자기 코털 하나 삐져나와 있거나 막 귀지 막 꽉 차 있고 손톱 막 엄청 길어 노랗고 그러면은 깨잖아요. 그래서 특히 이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직장인 분들 꼭 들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미팅을 하는 분들, 연애를 하시는 분들 필수템이라 생각합니다. 이건 진짜 꼭 가방에 들고 다니셔야 된다. 바로 mouth 스프레이입니다. 이제 두 종류가 있는데요. Dental cooling mouth 스프레이 요거랑 이제 지난번에 디에디트 에디터 M님이 오셔서 추천해 주셨던 정말 잘 쓰고 있는 리스테린 쿨민트 포켓 미스트 이렇게 두 가지를 추천드려요. 일단 어, 둘 다 사이즈가 되게 작죠. 그래서 휴대성이 좋고요. 그래서 뭔가 식사를 하셨거나 티타임을 가지셨거나 근데 바로 또 다음 미팅을 가야 되거나 혹은 여자친구를 만나러 가셔야 돼. 그럴 때 쓰기 딱 좋죠. 페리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몽, 아이스민트, 스피어민트 이렇게 있는데 아이스민트가 가장 청량감을 잘 느낄 수 있어서 가장 추천드리고요. 가격이 합리적이에요. 이게 세 개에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거의 이제 립밤 수준이니까. 근데 이제 요거는 두 개에 만 오천 원대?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에 비해서 향이 좀 덜 인위적이고 아, 굉장히 상쾌해요. 그래서 둘 중에 저는 이제 요걸 더 많이 들고 다니긴 하는데 둘 다 추천드려요. 자, 다음은 뭐 조금 같은 맥락이긴 한데 어, 리스테린 Natural Green Tea Mild입니다. 이런 스프레이류는 진짜 뱉을 곳이 없을 때, 그러니까 빨리빨리 착착하고 이제 이동을 해야 되거나 누굴 만나야 하거나 할 때 이제 쓰는 거고, 만약에 이제 뭐 세면대나 뱉을 곳이 있으면 요걸 써주시는 게 가장 좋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가글을 하면 이제 그 입 안의 위생 상태가 훨씬 더 좋아지니까요. 그래서 저는 요것만 쓰거든요. 거의 파랑색이나 보라색 이런 다른 그런 제품들에 비해서 훨씬 순해요. 그래서 자극이 적어서 아프지 않아요. 그러면서도 산뜻하고 깔끔한 느낌은 뭐 그대로이고요. 그리고 뭐 리스테린 잘 아시다시피 자연유래 성분이라서 구강 건강에 부담이 좀 적다. 다음은 아 또 이거 꺼내면 또 뭐 네가 김종국이냐 이 댓글 또 달릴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게 저 혼자만의 그 생각이 아니라 이제 저희 또 크루 멤버들도 운동을 열심히 합니다. 이겁니다. 쉐이크 보틀. 이게 이제 보통 쉐이크 보틀이랑 다른 점이 이렇게 이 프로틴 파우더를 따로 넣어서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우더 넣는 게 두 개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밑에 이렇게 두 개까지 이제 결합을 해서 가방에 넣어서 다닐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틀이랑 이제 파우더를 넣는 공간이 아주 짱짱하게 결합이 돼요. 이게 뭐 흘러나오거나 뭐 새거나 이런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된다는 게 장점이고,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장점은 이 쉐이커 볼이 이렇게 따로 있잖아요.
보통 이제 쉐이커 보틀처럼 여기에 이제 그 섞이는 장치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볼이 따로 있어서 세척이 엄청 쉬워요. 빨리빨리 씻을 수 있는 게 정말 장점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신발 방수 스프레이. 뭐 이런 것까지 들고 다니냐 싶으실 수 있어요. 이해합니다. 저는 이제 최대화를 해봤어요. 겨울에 이걸 이제 뭐 차에 놓을 때도 있고 여기 사무실에 놓을 때도 있고, 아무튼 이유가 특히 이번 겨울에 좀 눈이나 비가 좀 많이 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가방에 들고 다닐 수도 있겠지만 근무하시는 곳에 놓으시면 저는 엄청 유용하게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 스프레이를 뿌리기 전에 신발을 완전히 깔끔하게 딱 닦아주시고 물기가 없는 상태로 만들어주시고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격을 한 후에 이제 뿌리시면 되는데, 이게 좀 화학적인 그런 냄새가 좀 많이 나요. 그래서 분명히 건강에 좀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집에서 뿌릴 때도 이제 뭐 베란다에서 뿌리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밖에 나가서 뿌리거든요. 저는 이제 아베오나 제품을 쓰고 있는데 딱히 이거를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 다 이제 성능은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만 분사를 해줘도 물도 막아주고 생활 오염도 방지를 할 수 있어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briefcase를 들고 다닐 때 뭘 넣고 다녔었는지 그걸 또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이, 이 가방은 뭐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직장인일 때 가장 오래 맸던 가방 브랜드 샘소나이트입니다. 제가 직장인일 때 이제 뭐 미팅도 많이 했는데 출장을 엄청 다녔었어요. 특히 이제 뭐 정장이나 뭐 비즈니스 캐주얼을 많이 입었었으니까 그런 옷에 매치할 만한 고급스러운 가방을 좀 원했었는데, 그래서 당시에도 이제 코트, 수트 이런 포멀한 스타일에 매치하기 좋은 샘소나이트 가방을 선택을 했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제품이 좀 클래식한 스타일인데 전 사회초년생 때 샘소나이트 briefcase로 먼저 시작을 해서 백팩까지 이렇게 두 종류를 다 사용을 했었어요. 일단 그 샘소나이트는 다 아시겠지만 잠깐 좀 설명을 드리면 천구백십 년에 설립된 브랜드이고요. 라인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샘소나이트, 샘소나이트 레드, 샘소나이트 블랙 라벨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보여드리는 이 가방들은 샘소나이트 블랙 라벨의 RAYVN이에요. RAYVN은 보시다시피 all black 디자인이에요. 이런 디테일에 들어가는 메탈들도 다 블랙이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당연히 이제 유행을 안 탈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죠. 이게 프리미엄 라인이라서 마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오래 쓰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가방들의 디테일을 약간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지퍼가 이 끝까지 있어요. 완전 개폐형이어서 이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고요. 메인 수납부 외에 다양한 수납 공간이 더 있어가지고 이 가방 크기에 비해서 많은 수납이 가능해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샘소나이트 가방 맸을 때도 되게 좋아했던 부분인데, 여기에 이제 이 스트랩을 잡아주는 고리가 있고 이 스트랩이 풀리는 걸 방지하는 고리가 여기 또 있어요. 그래서 백팩을 멜 때 이 스트랩이 덜렁거리지 않는 거, 그게 이제 굉장히 좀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게 좋고요. 그리고 가방끈 안쪽이랑 이 백 패널에는 폴리스판 소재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부드럽고 착용감이 좋습니다. 이 briefcase도 마찬가지예요. 이 메인 수납부 외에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어서 맥북이나 패드 같은 그런 전자기기를 들고 다니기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크기도 넉넉하죠. 그래서 되게 큰 노트북까지도 다 들어가더라고요. 자, 그럼 이제부터는 이 briefcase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들고 다녔었던 잘 쓰고 있는 아이템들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뭐 많이 말씀드린 것들입니다. 향수 공병, 퍼퓸 포트이라고 뭐 많이 보여드렸죠. 이 향수 스프레이 꼭지를 따서 이제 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눌러서 채워넣는, 그러니까 좀 향수를 흘리지 않고 담을 수 있는 공병입니다. 제가 회사 다닐 때는 샤넬 알뤼르 옴므 스포츠를 항상 들고 다녔었고, 지금은 이제 어벤투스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회사 다닐 때는 이런 게 없었거든요. 아, 있었어요. 니베아 게 있었는데 너무 빨개져가지고 이 느낌은 아니었어요. 오브제 무드 체인지 립밤인데 끈적임이 없고 그냥 컬러가 되게 자연스러운 게 장점이죠. 지금도 저는 뭔가 행사 같은 거 갈 때 틴트를 바르거나 이러면 너무 화장한 느낌이 나니까 이걸 꼭 같이 들고 다니거든요. 이런 발색 립밤을 남성용을 다 이것저것 써봤어요. 근데 다 보습력이 너무 떨어져요. 그러니까 일반 립밤이랑 카멕스 같은 같이 들고 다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 요거는 향수를 안 뿌리시는 분들 들고 다니시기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이것도 이제 예전에 말씀드렸던 건데, 이 섬유 탈취제 이렇게 작은 거 들고 다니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제 앞에 있는 피디님도 향수를 안 뿌리는 날은 저희 스튜디오에서 계속 뿌리더라고요. 그래서 옷에 좀 냄새가 배이는 게 신경 쓰이시는 분들, 예를 들면 점심에 뭐 김치찌개나 뭐 국밥 같은 거 드셨는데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이나 뭐 이렇게 뭐 데이트 같은 게 있을 때 뿌리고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말씀드렸듯이 이건 코튼향이라서 좀 인공적인 향이 덜해요. 그냥 섬유 유연제 향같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냄새가 이제 본인은 못 느끼는데 은근히 지속이 꽤 돼요. 그래서 한두 번씩만 뿌리셔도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뿌리면 진짜 진동할 거예요. 그래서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진짜 여름에 특히 많이 들고 다녔던 건데 선스틱입니다. 선스틱. 제가 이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자외선 차단은 꼭 해야 된다고 많이 말씀을 드리죠. 피부 노화와 아주 직접적인 연관이 있기 때문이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선크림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계속 덧발라줘야 돼요. 근데 선크림을 얼굴 위에 계속 덧바르면 이게 좀 답답하고 오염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래서 그때 선스틱이 좀 상쾌하게 바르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선크림보다 선스틱을 좀 지참하시는 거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일단 손에 안 묻혀도 된다는 거. 그래서 이제 밖에서 생각날 때마다 이제 바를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아무래도 고체다 보니까 뭐 터지거나 새거나 이럴 일이 없죠. 그리고 이제 제가 많이 말씀드린 이 스코테미시 제품은 향이 좋아요, 일단. 그래서 특히 여름에 막 더울 때 바르면 좀 상쾌하더라고요. 자, 다음은 이런 아이템을 추천드린 적이 없었는데 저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laughs> 쓰게 되더라고요. 핸드크림입니다. 비욘드 클래식 핸드크림 딥 모이스처 제품인데, 이걸 쓰는 이유는 이제 주변에 여성분들도 많이 쓰실 거예요. 향이 좋아요. 그 베이비 파우더 향이어서 굉장히 좀 좋고 조금 여성스러운 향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포인트예요. 이제 연애를 하시거나 와이프가 있으신 분들은 이걸 또 가방에 들고 다니시면 그때그때 꺼내서 이렇게 딱 주면 또 이제 굉장한 좀 매너처럼 보일 수 있는 배려 차원에서도 겨울에 들고 다니기가 굉장히 좋다. 진짜 이제 나이가 드니까 겨울에 손이 건조해져요. 그래서 이제 트더라고요, 손이. 원래 절대 안 그랬었는데 점점 좀 건성화가 되나 봅니다. 근데 이제 애초에 건조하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좀 보습력 높은 제품 들고 다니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다음은 뭐 재택근무를 하시거나 아니면 카페에서 근무를 하시는 그런 조금 공간이 자유롭게 근무하시는 디지털 노마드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인데요.
홈플래닛 메탈 쿨링 홀 거치대. 노트북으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자세가 안 좋으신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시죠. 얼굴 높이까지 이렇게 볼 수 있게 해줘서 이렇게 거북목으로 일을 하지 않게 딱 바른 자세로 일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죠. 솔직히 무겁긴 해요. 근데 이제 되게 그만큼 견고한 메탈이라서 제 맥북 같은 경우에 십삼 인치인데 십오 인치를 올려도 안정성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뒷면에 쿨링 홀이 있고 말씀드렸듯이 메탈이라서 이 열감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리고 이 노트북을 거치하는 부분에 여기 이제 실리콘이 있어요. 그래서 노트북이 밀리지 않는. 근데 이제 이게 견고한 만큼 좀 뻑뻑합니다. 그래서 여성분들 쓰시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 뭐 대부분 남성분들이 보고 계시죠. 자, 마지막은 삼 단 우산이에요. 저희는 이제 해밀턴에서 선물로 주셨던 우산을 진짜 해외 갈 때도 저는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이렇게 좀 휴대성이 좀 용이하게 쓸 수 있는 우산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특히 진짜 제가 이제 비 예보가 있으면 이런 작은 우산을 항상 가방에 들고 다녔었어요. 이렇게 가방에 휴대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뭐 이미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썼었던 그리고 잘 쓰고 있는 가성비템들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영상 초반에 증정 이벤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오늘 보여드린 쌤소나이트 Black Label RAYVN 제품을 증정드립니다. 백팩과 briefcase 이 두 제품들 중에서 원하시는 제품에 대한 감상평과 저희 ClassyTV 네이버 카페 닉네임을 남겨주시면 총 두 분을 선정해서 백팩 한 명, briefcase 한 명 이렇게 각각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이 제품에 대한 자세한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예정대로면 아마 구정 다음날 아직 연휴일 때 올라갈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신 일 다 잘 되시기를 저희 ClassyTV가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Always be classy.